이거는 키티 오십 주년이야.
진짜? 키티 오십 주년 파우치야?
파우치. 응.
너무 귀여운데?
응, 얼른 갈게.
어떡해?
음,
나도 운동 갔다가 청소했다가 할게.
네.
사랑해.
제 물건 알아서 치우지, 치우고 나중에 또 짜증내지 마시오.
응.
갑니다.
응. 어. 이렇게 저는 운동을 갈 겁니다. 바다가 물을 마시고 있어요. 그래서 조용히 해야 합니다. 다 마셨어? 운동 다녀올게. 응. 운동 다녀올게. 운동을 가기 전에 약을 먹고 가야 돼요. 운동 되게 열심히 하던 회사 선배가 카페인 알약을 먹으면은 부스터 효과가 있다 해가지고 선물 받았습니다. 이거를 꼭 하나씩 먹고 가요. 지금 시간은 바다? 바다? <laughs> 오늘 이따가 샤워하자. 저는 자전거를 타고 다닙니다. 차로 다니기엔 너무 가깝고 걸어 다니기엔 너무 멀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고 가요. 근데 오늘 생각보다 너무 추워가지고 당황스럽습니다.
왜 만, 만두가 입에서 녹지? 왜 이렇게 입에서 금방 사라지지? 깻잎 만두인데 매콤해요. 근데 이게 냉동실에서 유통기한이 유월까지인데 육 개월 지났거든요. 매운 게 아닌데 매운맛이 나는 건지 왜 이런 맛이 나지? 근데 맛있어. 원래 매콤한 거겠죠? 냉동실에 있었는데 뭐. 준비는 다 했고 이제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. 근데 서울에 차가 너무 밀려가지고 갈 수 있... 그냥 역까지만 가서 주차해놓고 <clears throat> 지하철을 타고 이동합니다. 겠네요 하는 거야.
응, 응. 나 앵글 잘 잡는 것 같아. 앵글 잘 잡는 것 같아. 응, 응.
이런 말 못해.
<laughs> 그래? 왜 말해봐. 연습해봐. 내가 찍고 있을게. 어, 나 별로네.
애들 잘 나오는데?
아, 그래?
귀여운데?
조금, 조금 이 정도 느낌?
애들 진짜 귀엽게 잘 나오는데?
그래? 오늘은 화진을 만났는데요. 이제 헤어지고 집 가는 길입니다.
그러니까 벌써 우리 말하는 건 안 찍고
응,
잘 가. 우리 또 일월에 보자.
응, 그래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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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
진짜 춥다.
원래 그리고 카메라 키면 뇌 빼고 말을 해야 성공한대. 이미 그냥 광대가 되는 거야.
알겠어. <laughs> 야, 근데 마진아, 나 그게 안 돼.
막, 어.
재밌게 편집하는 거.
그거 그냥 너가 재밌으면 너가 그 사람들도 재밌는 거야.
<laughs> 아이씨.
그냥 너가 재미없으니까 재미없는 거야. 그냥 재미없는 소스라는 거지. 그냥 그러니까 뇌를 빼.
어.
넌 광대야 앞으로.
진짜 어이가 없네. <laughs> 에프티엠이 된 우진이 어떤, 어떤 느낌이죠?
그냥 그냥 우진이는 우진이지 뭐.
그냥.
진이 진짜 재미없다.
<laughs> 뭐 말 더 필요하나?
나 꺼야겠다. <laughs> 춥다. 손, 손이 너무 시리다.
<laughs>
으.
겨울이야.